네, 이번에는 밥솥으로 카스테라를 만들 겁니다.
음. 네, 너무 좋아요.
네.
네, 오븐 없이 네, 빵을 만들 수 있다면 저는 집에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뭐, 네, 재료는 일단 프로페셔널한 그 현장에서 쓰던 그, 그거고요.
음.
네, 여기 설탕 대신에 흑설탕을 한 절반 정도 넣었어요.
아, 네네.
흑설탕하고 지금 흰설탕하고 섞어 놓은 거예요.
아, 네.
흑설탕만 하면 너무 끈적거려 가지고 약간 조정된 거거든요.
음.
네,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넣고요. 이렇게 좀 핸드믹서는 있어야지 만들 수 있어요, 이거는.
아, 네.
<laughs> 네, 이제 기계로 해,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렇게 하면 돼요.
오, 오, 이제 거품이 올라오기 시작한 것 같아요.
네, 그럼요. 한 반 정도, 반 정도 올라왔습니다.
음.
음, 조금 더 해야 됩니다. 네, 오래 걸렸네요.
음, 엄청 오래 해야 되네요.
네.
아, 이렇게 해야 더 폭신폭신한 거죠?
맞아요. 거품이 풍성하게 나야지 안전, 안전하거든요.
음, 음, 음.
음, 점점 자국이 좀 오래 가죠?
음, 네.
음, 네, 지금. 네. 가루를 먼저 넣을 거예요.
네.
그냥 골고루 한번 섞어 보시겠어요?
네네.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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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쪽 다 잘 섞어야 되거든요.
네네.
네, 이게 네.
이쪽, 이쪽, 저쪽 잘 섞을게요.
가루가 한 군데 머물러 있지 않게 계속 그 네, 해주세요.
네. 네.
섞어주세요, 그냥. 네.
음, 엄청 부드러워요.
네, 그렇죠, 이거.
네.
네, 거의 다 섞였고요. 이게 물엿하고 꿀하고 미림이 있으면 미림도 넣는데 지금 물하고 이렇게 섞였습니다.
음. 물엿하고 꿀하고 미림.
네, 재료는 아래다가 네, 네, 더보기란에 있습니다.
네. 네. 더보기란 보, 네, 보시면 되십니다.
섞어주세요.
네.
괜찮을까요? 제가 볼게요.
네.
일단 밀가루하고 쌀가루가 섞였고요.
음, 네.
흑설탕이 들어간 카스테라입니다.
음.
좀 많이 섞어야 됩니다. 좀 더 섞어야 돼요.
네.
네, 좀 더 섞어주세요.
<laughs> 네.
이런 건 처음 해보시지 않았나? 슈 같은 거에 비해서는 훨씬 부드럽고.
네. 느낌이, 촉감이 좀, 네, 굉장히 부드럽고 좋아요.
음.
근데 이게 다 섞인 걸 어떻게 알 수 있어요?
섞인 건 이미 다 섞였고요. 그냥 눈으로 봤을 때 이렇게 저어보면은 알 수 있고요.
네. 네.
네, 근데 그, 어, 어느 정도까지 섞어서 좀 이게 섞을수록 이제 점점 계속 섞으면 처음 계란 상태랑 비슷해지는 거예요.
아, 네.
예, 거품이 막 올라왔는데 거품이 꺼지거든요.
음,
그럼 거품이 꺼, 오르기 전에 그 계란 상태랑 비슷, 계속 섞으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음, 네.
그런데 그 조정을 하는 거예요. 어느 정도까지 거품을 품은 상태에서 구울 것인가. <laughs>
아.
지금 여기까지 하고 굽겠습니다.
네.
여기다가 다 부어주시겠어요?
네.
그냥 여기 걸치셔도 됩니다.
음, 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네, 여기다 앞에다 제가 놓을까요? 네, 이렇게 이거를 한번 살짝 쳐가지고 공기를 빼주고.
아, <laughs> 네.
네, 지금 반죽 들어갔고요. 백미로 삼십 분 돌려보겠습니다.
네.
카스테라가 음, 밥솥으로 해서 모양은 좀 그런데요. 이게 제대로 좀 잘 나온 것 같아요.
음. 네네. 그리고 굉장히 폭신폭신해 보여요. 엄청 많이 올라왔어요.
식감도 괜찮을 것 같고, 예, 뭐 밥솥으로 해도 충분히 한 것 같습니다.
네네.
네.
네네네. 간편하고 쉽게 만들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좋았습니다. 한번 맛보겠습니다.
네.
한번 드셔보시겠어요?
네. 엄청 폭신해요.
음, 아직 촉촉하고 음, 잘 나왔습니다.
음.
여러분도 집에서 한번 만들어 보세요.
네, 저도 집에서 꼭 만들어 볼게요.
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네.